솔로몬은 부귀 영화의 극치를 누리고 있으면서 이 그 재물을 주체할 수 없어서 예루살렘 전체가 온통 금의 나라라고 말할 수가 있었어요. 심지어는요, 전쟁 때 과시용으로, 전시용으로 순금방패를 만들었습니다. 참 어, 그럴 정도로 금이 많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태평성대를 이뤘다라고 말하고, 어, 이 스바 여왕뿐만 아니라 천하의 모든 열왕들이 이 예루살렘에 와서 어, 솔로몬의 지혜와 솔로몬이 만든 건축물들을 보면서 다들 어, 감탄을 하지 못하고 황홀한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어, 아쉬운 게 뭐가 있냐면, 여러분 이렇게 많은 것을 화려하게 꾸몄던 것들이 그 아들 때 딱 한 대를 지나는 르호보암 때 이집트 나라의 시삭 왕이 쳐들어와서 금은 방패를, 금방패를 빼앗아가는, 그 정말 그렇게 만들었는데 쓸데없는 일이 돼버리는, 참 어, 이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키는 건 너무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십삼 절, 이 솔로몬의 세금 금액이 어떻게 됐나, 한 해 동안 세금이 얼마 정도 들어왔냐, 육백육십육 달란트. 여러분 달란트는요 삼십사 킬로그램이에요. 여러분 공부해보세요. 육백육 곱하기 삼십사 해보세요. 삼십오 해보세요. <laughs> 어느 정도 무게겠어요? 어느 정도의 액수겠어요? 이걸 계산할 수 있을까요? 금인데, 이게 금이에요? 금이에요? 그냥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그 숫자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영화가 어땠는지를 정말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은 그 내용이 나오는데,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면, 이십이 절이 마지막인데, 솔로몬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보다 더 크다라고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천하의 열왕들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려고 솔로몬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각각 예물을 들고 말씀을 듣고 싶어서 온 열방이 솔로몬에게로 나오는 거죠. 그런데 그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아, 여러분 이 역대기를 기록한 에스라는 음, 이 역대기를 기록하면서 어, 솔로몬의 여러분 열왕기 상을 보면 솔로몬의 후기, 솔로몬의 그 말기, 그 어, 인생의 말기에 그 타락한 모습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타락한 모습에 대해서 덮고 있어요. 말을 안 하잖아요. 지금 그죠? 그리고 이제 바로 십 장부터는 그 아들 르호보암 이야기가 나오니까 여기서 끝나버린 거예요. 너무 아름다운 <laughs> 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역대기를 기록한 목적이 뭘까라는 것을 보여줘요. 이거는 이제 포로에서 귀환해서 돌아온 사람들에게 이 역대기 말씀을 가르쳤는데, 이 역대기는 성실하지 못한 인간의 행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 누구에게 어떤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배은망덕한 삶을 삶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는 이게 바로 역대기의 기록의 목적인 거죠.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를 통해서 이 솔로몬을 통해서 지혜를 주셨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떠냐면 우리의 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요. 여러분, 솔로몬의 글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지혜의 근원이죠. 은혜와 지혜가 충만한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주임으로 모시며 그분의 음성을 들으며 그분과 대화하는, 우리는 얼마나 복된 자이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 스바 여왕은 이 신앙 고백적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예수 그리스도를 섬겨야 되는지, 어, 정말 아무리 먼 거리라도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열정을 가지고 있는 그 여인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의 예수님께서는요, 솔로몬이 그 모든 영광으로 입은 옷도, 그렇죠. 솔로몬 옷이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그런데 이 들에 있는 백합화보다 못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허, 충격적이죠. 왜 이런 말을 하셨을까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솔로몬의 영광이 나중에 가보면 변질되잖아요. 그죠? 타락하잖아요. 정말 어, 정말 이 너무 이제 아이러니한데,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리고 아, 하나님 시편도 있고, 아, 정말 시편, 잠언, 아, 이제 이 아가서, 전, 잠언, 전도서, 아가까지 정말 이 주옥 같은 어, 이러한 것들을 쓴 이 솔로몬인데, 기록한 솔로몬인데, 그런데 이 솔로몬이 어떻습니까? 그, 인, 그 이스라엘 나라의 최절정을 이룬 장본인 이 솔로몬. 그런데 끝까지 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고 축복의 절정에서 길을 잃어버리죠. 그리고 타락한 길을, 타락의 길을 가고, 어, 정말 인생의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이 아닌 다른 길을 가게 되잖아요. 어, 솔로몬 인생을 생각해보면 처음에는 얼마나 겸손했어요. 그죠? 시작할 때 일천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기도하면서 시작하는 사람이 솔로몬이었잖아요. 그리고 다윗의 아버지 언약을 붙들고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그 지혜를 가지고 온갖 축복을 다 누리고 열방들이 솔로몬을 보고 싶어 했을 정도로 온 사람들이 이 말씀 복음을 듣고 싶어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싶은 그러한 시기였는데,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때부터 이 솔로몬이 이 복에 겨워 길을 잃어버리고 타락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죠.
왜 솔로몬은 이 말씀의 길을 가지 못했을까라는 거죠. 저는 생각에 솔로몬이 잔재주가 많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새로운 것을 끊임없이 찾다는 거죠. 여러분, 어, 이 세상에 이제 잠언서를 보면 모든 것이 헛되다고 그러잖아요. 자기가 안 해본 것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모든 걸 다 해봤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사실은 가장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데, 그런데 뭐 늘 새로운 걸 찾다 보니까, 새로운 걸 만들다 보니까 나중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너무 시시해 버리는 거예요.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찾아 헤매는 거예요. 세상에서 우쭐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 이제 많은 분들이 그래요. 예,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가까이 하고 그 말씀 가지고 끊임없이 하브루타하고 대화하는 것보다 세상에 재밌는 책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 물론 저는요, 세상에 좋은 책들도 읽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 저는요, 그런 책을 제가 반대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여러 책들을 읽고 연구하는데, 그런데 정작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일하게 주신 규칙이 뭡니까요? 소요리문답 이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유일한 그 방편이, 그 규칙이 뭐냐고요? 바로 성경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근데 이 하나님 말씀 하나를 딱 붙들지를 못해요. 그리고는 그냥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다는 다른 어떤 새로운 것들을 계속 찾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미끄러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와 우리 자손이 복받는 길임을 믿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솔로몬의 영화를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이 솔로몬이 벽에 겨, 복에 겨워서 살다가 어느 날 하나님 어느 순간에 말씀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지 못한, 그리고 그의 인생을 하나님 우상을 숭배하고 어, 정말 잘못된 길을 걸어갔던, 타락의 길을 걸어갔던 솔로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시작도 참 좋았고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던 그 사람인데 결과적으로는 말씀을 놓쳐버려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하여서 그의 인생이 하나님 마지막에는 정말 어, 두 나라가 갈라지는 그의 계기로 말미암아서 어, 생겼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손들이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유일한 규칙인 성경을 우리가 사랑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겸손하게 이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생각, 나의 계획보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먼저 우리가 붙잡는, 그리고 우리의 편의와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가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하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일평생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